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였습니다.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높은 계급과 지식과 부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모세를 부르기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입니까? 바로 왕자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가 사람에게 인정받고 힘이 있었을 때가 아니라 그 누구도 찾지 않을 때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세상의 조건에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신발을 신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다녔던 모든 과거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능적으로 우리의 것을 포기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발을 벗을 때 고백해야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발을 기꺼이 벗어 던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신 후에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라 라고 하시면서 모세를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으로 사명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며 그 자리를 회복시키기 원하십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모세는 가나안 땅만 바라보다 느보산에서 죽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어려움들을 감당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가 세상의 성취에 자기의 목숨을 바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조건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성취와 소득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우리 몬트리올 한인감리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감리교 운동을 시작한 존 웨슬리 목사님의 유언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